자, 이제 오늘 류현진 선수 등판 저희가 뭐 아까 리뷰 방송을 통해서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6.1이닝 동안 4실점, 사실 이 표면적인 성적보다는 경기 내용이 사실은 좀 좋았는데 아쉽게도 이제 불펜 투수들의 이제 방화로 류현진 선수가 또 승리도 챙겨가지 못하고 승계주자도 모두 다 홈으로 불러들이는 그런 경기가 좀 있었죠.
음. 예, 한국 분들에게는 이제 아무래도 광복절의 한일 매치업이다 보니까 많은 관심을 모았는데 이 투수 교체라던가 전반적으로 이제 토론토 타선의 공격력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으면서 많은 아쉬움을 남기는 그런 경기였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뭐 현지 팬들도 굉장히 오늘 경기에 대한 아쉬움을 또 표시를 해봤는데요.
음, 네,
저희가 뭐 하나씩 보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요 일단 토론토 블루제이스 공식 계정에서 이렇게 이 세이프코 필드, 이 시애틀의 홈이잖아요. 사실 티모바일 파크로 바뀌었죠.
네, 음,
이 티모바일 파크에 이 한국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더라고요. 이 시애틀 교민들이 많이 오셨는데,
네. 시애틀 교민들도 많이 왔고요. 이제 미국과 캐나다의 이제 통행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되면서 이 캐나다 이 거주민들 또는 캐나다에서 미국으로 정착한 사람 중에 이제 시애틀에 있는 워싱턴주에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애틀 경기에는 유독 토론토 팬들이 많이 찾아오거든요. 근데 오늘 경기에서는 한인 교민들도 많이 찾아와서 화제가 됐었죠.
그리고 뭐 경기 보셨던 분들은 그 뒤에 류현진 선수 그 타석 뒤에 이제 앉으신 팬분들이 이제 류현진 선수 한국 대한민국의 자랑 뭐 이런 피켓을 들고 온 것도 보셨을 것 같은데 어쨌든 한국 팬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오신 경기였는데 아쉽게 됐다 말씀드릴 수 있겠죠.
예. 음, 음, 네. 음, 음.
그리고 sticky situation, 그러니까 이게 에이스는 가지고 있지만 불펜이 정말 경기를 또 날려먹었다.
네.
아, 몬토요 감독 내가 불펜으로 갈게, 뭐 홈런 맞고 뭐 이랬다고 지금 굉장히 좀 안타까움을 표시하고 있는 그런 반응이었습니다.
음. 일단 굉장히 아쉬운 지점이었어요. 오늘 경기가 굉장히 아쉬웠고 역시 이 불펜진에 대한 불안을 토론토 팬분들이 드러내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몬토요가 이 불펜 운영 때문에 이 팀이 지금 이기지 못하고 있다는 반응들이 일단은 좀 굉장히 많았었던 것 같아요.
네. 일단 몬토요 감독에 대한 저희 스탠스를 말씀드리자면은 그렇게까지 나쁜 감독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쵸?
이 현지 팬분들은 몬토요 감독의 이 투수 교체에 대해서 너무 큰 불만을 이 시즌 초반부터 표현을 하고 있었고 오늘 경기에서 결정적으로 낙인이 찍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약간 좀 선발을 길게 가져가기를 바라는 팬분들이 현재 좀 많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리고 역시 뭐 파이어 몬토요, trash management라고 이제 몬토요 감독을 이 선택을 비판하는.
음, 이 운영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멍청한 선택이 감독으로부터 나왔다.
음.
이게 이 경기를 지기 위해서 산 선택인가? 이런 식으로 이제 묻는 그런 팬분들도 굉장히 좀 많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양키스 첩자가 아니냐는 반응이 있을 정도로 네, 최근에 몬토요 감독의 운영이 경기를 지기 위한 선택을 일부러 내리는 건가 하는 비판을 받고 있죠.
아, 그래. 그리고 평소와 같이 쓰레기 같은 코칭이었다.
음. 네.
이 코칭 스태프들의 선택이 또다시 별로였다라는 이제 반응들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 사실 몬토요 감독 혼자서 독단적인 결정을 하는 건 아니에요. 토론토의 불펜 운영의 대부분은 이 피트 워커 투수 코치와 상의 후에 나오는 결과이기 때문에 이 코치진 전체에 대한 비판도 약간은 있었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 3루타를 허용을 하고 볼넷을 내줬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안 좋은 결과들이 연이어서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이것에 대해서 현지에서도 바꿀 만한 타이밍이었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죠. 항상 이 감독의 아쉬운 결정이었다라는 댓글 뒤에는 이거 교체할 만했다. 이거 항상 있어요.
결과론 아니냐? 그치, 그치.
우리나라뿐만이 아니야. 현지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전체적인 이 디테일 말고 흐름만 놓고 봤을 때 3루타 볼넷? 그러면 투수가 흔들리는 거 아닌가? 교체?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 봐요.
그런데 지금 이제 아래에 보시면 이 류현진은 리그에 있어서 그 위상을 가지고 있는 선수다.
네. 음. 네.
그리고 그는 이제 우리 에이스다. 그리고 또 이 돈을 받는 것도 에이스처럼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순간에
음. 한번 믿었어야지.
그치, 믿었어야 된다. 왜냐면 그 트러블이라고 하잖아요.
그치. 네.
여기서 그 위기 상황을 본인이 넘어갈 수 있도록 에이스를 믿어주는 선택을 좀 하는 게 어땠을까?
음. 음.
왜냐면 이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불펜 시즌 내내 좋지를 못했기 때문에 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지. 그랬을 때 투구수가 89개인 것도 이런 의견에 대한 근거로 쓰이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얘기.
음.
찰리 몬토요 감독은 야, 가가지고 야, 봉고나 쳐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류현진 선수 영입됐을 때
그럴 때 이렇게 쳤던 거 있잖아요. 네. 그게 이제 본고인데, 네.
그렇습니다. 이제
그거나 치라고, 네. 하는 댓글도 있었고.
그리고 또다시 엄청난 감독의 결정이 있었구만.
음.
류현진은 그 이닝을 마무리 지을 자격이 있는 선수다.
비꼰 거예요. 그죠? 엄청난 선택이라는 거는 비꼰 거고, 류현진 선수를 믿었어야지. 이 에이스를 믿었어야 하지 하는 아쉬움을 표현한 거죠.
네. 그리고 또다시 류현진의 엄청난 단단한, 그러니까 이 훌륭한 피칭을 또다시 낭비한 하루가 되었다.
음. 네.
그리고 이 블루제이스는 이 좋은 불펜을 얻기 전에는 더 좋은 성적을 거두기 어려울 것이다.
음.
거두기 어려울 것이다.
음.
라고 이제 안타까워하시는 팬분들도 계셨습니다.
사실 이번에 킴브럴 트레이드에 대해서 아쉬움을 표현하시는 현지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3명의 불펜 투수를 데려왔지만 사실은 좀
확실한 한 명이 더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맞아요.
심버는 정말 좋은 투구를 보여주고 있었지만요.
블루제이스의 불펜은 정말 별로다. 그리고 몬토요 감독이 류현진이 그 위기를 본인 스스로 넘어갈 수 있도록 내비뒀어야 됐다라는 이제 반응이 일단은 좀 제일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류현진 선수에 대한 토론토 팬분들의 믿음이 생각보다 정말 크다는 걸 여기서도 알 수 있었고요.
그쵸. 네. 그리고 피할 수 없는, 인생에서 피할 수 없는 네 가지.
네.
죽음과 세금, 그리고 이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붕괴, 불펜진의 붕괴, 그리고 이 플레이오프에 가서 한 라운드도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토론토 블루제이스.
붕괴.
여기서 리프스라고 하잖아요.
네.
리프스 이 토론토 캐나다 팀 하면은, 캐나다 하면 그 메이플 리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애칭으로 리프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토론토가 플레이오프에 나가더라도 뭐 디비전 시리즈를
좋은 결과가 쉽지 않았죠. 디비전 시리즈 뭐 2015년에 통과하긴 했었지만 그 이전에도 그렇고 90년대 초반 월드 시리즈 우승 후에는 계속해서 좋지 않았었죠.
네. 스프링어가 또 아팠고, 그리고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불펜이 또다시 경기를 날려먹었다.
날려먹었고,
코로나 확진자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캐나다에도 사실은 이 델타 변이 때문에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코로나 확진자 늘어나고 있다. 이거 다시 4월이야? 뭐야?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토론토 4월 분위기가 좋지 않았었는데 지금도 분위기가 많이 안 좋은 쪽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엔 이제 레딧에서 좀 가지고 왔는데요. 요 팬은 이제 이탈리아에 있는 팬인가 봐요.
네.
이탈리아에도 토론토 블루제이스 팬이 좀 있나 봅니다. 여기가 이탈리아 아침 오전 7시, 일요일 아침 이탈리아에서 경기를 보고 있는데, 근데 내가 지금 돌리스가 던지는 걸 보고 앉아있다.
오전 7시인데,
내가 지금 이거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예.
라는 이제 반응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돌리스가 평균 자책점에 비해서 이제 분식도 너무 많이 하고 실제 경기 내용이 너무 답답하다 보니까 토론토 팬분들은 돌리스 올라올 때마다 정말 현타가 올 것 같아요.
네, 오늘 경기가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다라는 반응도 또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프링어 선수가 내 발목을 가져갔으면 좋겠다. 나는 이제 내근직이래. 그냥 사무직이기 때문에 나는 발목 필요 없으니까 내 걸 이제 스프링어 선수에게 좀 줬으면 좋겠다.
저는 그 경기 그 순간 보고 나서 처음에는 무릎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십자인대인 줄 알고.
십자인대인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다행히도 자세히 보니까 발목이 살짝 접지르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걸어서 이 경기장을 나가는 거 보니까 다행히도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요. 뭐 며칠 쉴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 토론토 타선에서 지금 엄청난 역할을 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빠지면 좀 큰 문제가 좀 생기겠죠.
네, 오늘 경기에선 좋지 않았지만요.
네. 만약에 이분 같았으면은 류현진 선수를 또 조금 더 남겨뒀을 것 같다. 하지만 이제 찰리 몬토요 감독은 그를 이제 빼내고 다른 선수를 넣는 걸 선택을 했다. 그리고 이 류현진 선수가 4실점, 사자책이잖아요.
네,
사자책을 받을 만한 경기는 아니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었어요. 진짜 1회를 제외한 나머지 이닝에서 투구 내용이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더 아쉬웠던 거죠.
맞습니다.
여기 또 똑같은 반응들 정말 많죠.
음,
아, 나 같았으면 류현진 내비뒀을 것 같다.
음,
류현진이 우리 불펜에 있는 누구들보다 더 낫다라는 이제 반응도 있었고, 만약에 류현진 선수가 그 자리에 계속 있었으면, 마운드에 계속 있었으면 병살타 만들었을 건데 왜 뺐느냐라고 이제 하는 사람도 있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몬토요 감독의 결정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는 팬도 있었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날 경기 투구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잖아요.
음,
맨 아래에 있는 팬은 그 팔이 아직까지 좀 힘이 남아있는 것처럼 보여서 이닝을 좀 위기를 탈출할 수 있어 보이는데 왜 이런 선택을 내렸는지 알 수가 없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팬들이 정말 많네요.
음, 음,
아, 그래. 이 레이 선수도 사실은 어제 경기에서 이 투구수 90개, 7이닝 동안 굉장히 잘 맞고 있었는데 이제 좀 위기를 맞았다고 바꿨거든요.
그렇죠. 그 얘기를 해야지. 일찍 교체를 했다가 결과적으로는 이제 브래드 핸드의 끝내기 패배로 이어지고 만 건데, 로비 레이랑 류현진 선수 이 두 선수가 올 시즌 에이스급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데 몬토요 감독이 조금 조급하게 투수 교체를 가져가지 않는가 하는 이 토론토 팬들의 반응이 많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토론토는 그동안 이제 기븐스 감독이라고 해서 전임 감독이 워낙 선발을 길게 끌고 가는 이제 약간 믿음의 야구를 했었던 감독이기 때문에 몬토요의 이런 퀵 후크에 적응을 못하는 모습이에요.
예. 올드 스쿨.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은 이닝은 많이 먹었지만 이닝이 6.1이닝, 7이닝 정도 되지만 사실 투구수를 봐야 되는 거잖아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이닝을 적은 투구수를 길게 먹었으면 오늘 컨디션이 좋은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닝이 기니까 지금 바꿀 타이밍 아닐까라고 이렇게 좀 기계적으로 생각한 부분이 없지 않아.
네, 음. 없잖아 있었다.
네.
물론 이 몬토요 감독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결과론적으로 실패를 했기 때문에 몬토요 감독이 비판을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려고 있는 게 감독의 위치이니까. 하지만 이제 토론토 불펜진이 못한 거에도 좀 포커스를 맞춰야죠. 최근 토론토 불펜진이 너무 부진합니다.
그렇죠.
이대로 가다가는 진짜 토론토가 포스트 시즌에 탈락할 위기인데 오늘 이제 이런 반응에서도 알 수 있듯이 토론토 불펜진 그리고 몬토요 감독이 남은 경기에서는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참 이 현지 팬들도 저희가 느끼는 것만큼이나 굉장히 좀 허탈하고 이 투수 교체에 대해서 안타까움을 표시하시고 있다는 것을 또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콘텐츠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 이 콘텐츠 보시면서 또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생각도 다를 수도 있잖아요.
음, 네, 음, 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근데 오늘 바꿀 타이밍이긴 했었다.
네, 음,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결과가 너무 좋지 못했다는 점이 일단 좀 많이 아쉬웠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류현진 선수 아쉽게 승전보를 들려드리지는 못했지만 오늘 어쨌든 지난번에 이 정말 부진했었던 등판에서는 다시 한번 좀 반등하는 모습을 어느 정도는 보여준 것 같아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네. 그리고 다음번에는 더 완벽한 투구 내용으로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저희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